주유소 사업에 투자하면 고수익을 올릴 수 있다고 속여 천억 원의 투자금을 챙긴 일당이 구속됐습니다. 허위로 보험금을 청구해 억대의 보험금을 챙긴 전직 보험 설계사가 구속됐습니다. 아파트 주변에 소규모 공장들이 들어서 주민들이 소음과 악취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상은 등이 출연하는 열린 예술무대 뒤란이 오늘 저녁 문화예술회관 야외 공연장에서 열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육일 수요일 ubc 굿모닝 울산입니다. 울산지방은 오늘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십이 점 칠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사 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내일은 구름 조금 끼다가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십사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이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강동 산하지구 지주들이 건립 예정인 아파트 가구 수를 늘려달라며 시청 회의장 앞에서 농성을 벌였습니다. 지역의 아파트 분양이 다시 활기를 띠면서 나타나는 또 다른 이면으로 보입니다. 선우석 기자입니다.
강동 산하지구 도시개발사업개발계획 변경건을 다룰 도시계획위원회를 앞두고 지주들이 회의 참석을 요구하며 빚어진 소동입니다. 강동 칠십삼 지역 지주들은 당초 조합총회에서 자신들의 땅에 천삼백 가구를 짓기로 했지만 개발계획 변경과 도로 확대 등으로 팔백구십 가구로 축소됐다며 원안대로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울산시 도시계획위원회는 앞서 산하지구에 들어설 세 곳의 아파트 가구 수를 모두 줄이라며 재심의를 결정했습니다. 따라서 산하지구 조합은 심의 통과를 위해 가구 수를 줄였지만 이들은 칠십삼 지구만 많이 줄였다며 반발하는 겁니다.
아니, 저희들도 적극 찬성합니다. 그런데 왜 시행대행사가 자기들 이윤만 챙깁니까? 자기들 이윤만.
조합 측은 이에 대해 대지 면적 대비 가구 수는 칠십삼 지구가 가장 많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분들이 뭐 어, 그쪽에 추진하는 사업에 동의를 해줬다면 그거는 뭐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에, 이거는 잘 되기를 바라는 게 도시개발조합의 일관된 입장입니다.
결국 강동 산하지구 아파트 분양이 성공을 거두면서 보다 많은 이득을 보려는 지주들의 실력 행사로 시청이 한때 농성장으로 변했습니다. ubc 뉴스 선우석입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 인근의 소규모 공장들이 잇따라 들어서면서 주민들이 소음과 분진 등 각종 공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동민원실 이다루 기자입니다.
울주군 온양읍의 한 아파트 단지 뒤쪽으로 가보니 소규모 공장들이 줄지어 들어섰고 공장 마당에는 페인트로 도색한 흔적이 역력합니다. 담장 주변에는 폐건축 자재들이 그대로 쌓여 있습니다. 주민들은 이곳에서 발생하는 분진과 각종 소음 때문에 여름이 오는 게 두렵습니다.
야간하고 직장에 돌아오신 분 주간에 소음으로 인해서 이제 그 휴식에 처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고요. 창문을 열어놓게 되면 이제 먼지라든지 냄새, 소음 이런 걸로 상당히 고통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무려 천여 가구의 주민들이 거주하는 대규모 아파트와 공장들과의 거리는 불과 수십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 각종 민원을 야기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인근에 공장이 잇따라 들어서는 것은 시공사의 부도로 토지구획정리 사업이 육십 퍼센트에서 멈추면서 주택이 들어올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뭐 사백 평, 오백 평 된 걸 솔직한 말로 창고지라고 이제 분양해 준 거지 이거를 집지라고 해줬겠습니까?
사업이 부진하다 보니 조합 측도 주민들의 민원을 챙기기는 역부족입니다.
허가 안 받았죠. 신고를 월요일날 하려고.
대규모 아파트 단지 인근에 공장들이 잇따라 들어서면서 주민들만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ubc 뉴스 이다루입니다.
무려 천억 원대 투자금을 끌어모은 유사 수신업체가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주유소 사업에 투자하면 고수익을 보장해주겠다는 말에 무려 천 명이 넘는 투자자가 몰렸습니다. 조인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찰에 적발된 유사수신업체가 임대해서 운영해온 주유소입니다. 이 업체는 이 년 전부터 서울과 부산, 울산 등지에 이 같은 주유소 일곱 군데를 임대 운영하면서 투자금의 십 퍼센트를 매달 수익금으로 주겠다며 투자자를 끌어모았습니다. 한 사람당 투자 금액은 삼천만 원에서 많게는 오억 원. 이 같은 수법으로 이 업체는 투자자 천여 명으로부터 투자금 천억 원을 모았지만 현재 통장 잔고에는 칠억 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고수익을 보장한다는 말에 속아 사채를 빌린 사람부터 가족 사망보험금, 심지어 남편 퇴직금까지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제 천만 원, 이천만 원 이렇게 넣다가 뭐 주택담보라든지 토지담보를 통해서 일억 처분하면은 투자했는 금액을 찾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안심을 하고.
하지만 일부 지급된 수익금은 나중에 투자한 사람의 자금이었습니다. 주유소 사업이 여의치 않자 이들은 부채 뿌린 반도체 회사를 인수하고 비상장 주식을 허위로 발행하기도 했습니다.
대외적으로 반도체 회사를 인수하면은 사업체가 그 번창한다는 가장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그 반도체를 인수한 걸로 판단이 되고.
경찰은 유사수신업체 대표 마흔여섯 살 김모 씨 등 세 명을 구속하고 열네 명을 불구속 입건한 한편 모집책 오십여 명에 대해서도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ubc 뉴스 조인호입니다.
자해를 한 뒤 다친 것처럼 꾸며 억대의 보험금을 타낸 전직 보험 설계사가 구속됐습니다. 브로커 역할을 한 보험사의 지점장이 있어 쉬웠다고 합니다. 보도에 김규태 기자입니다.
마흔세 살 김모 여인이 두 곳의 보험사로부터 받은 후유장해 보험금은 모두 일억 이백만 원. 지난해 칠월 밀양의 한 다리에서 떨어져 양쪽 발과 허리를 다쳤다며 받은 것인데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실제로는 상해보험에 가입한 뒤 이 층 원룸에서 뛰어내려 보험금을 타낸 겁니다. 보험 설계사로 일했던 김 씨가 자해를 할 경우 보험금을 청구할 수 없다는 점을 알고 자작극을 벌인 겁니다. 다시 말해 지급돼선 안 될 일억 원이 김 씨에게 건네진 건데요. 이렇게 쉽게 보험금이 지급된 것은 현직 보험회사 지점장이 브로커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현직 보험회사 지점장 이모 씨가 김 씨에게 손해사정인을 소개시켜줘 보험금을 탈 수 있도록 도왔고 대가로 보험금의 십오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손해사정이니까. 그럼 그걸 믿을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니까 일반적으로 잘 통과를 해주는 편 맞습니다.
하지만 김 씨의 자작극은 김 씨가 했던 말 한마디로 들통이 났습니다.
피해자가 그러한 중상을 입고 밀양에서 자기 스스로 운전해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울산으로 오기는 도저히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한 말 한마디에 의해서 저희들이 수사에 착수하게 된 것입니다.
경찰은 김 씨를 사기 혐의로 구속하고 보험회사 지점장 마흔네 살 이모 씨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
다음은 경제계 소식을 알아보는 경제 이모저모입니다. 현대자동차가 어제 서울에서 노르웨이 수소충전소 운영 전문회사인 하이옵사와 수소연료전지차 시범보급 협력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현대차는 이번 협약으로 노르웨이 공공기관과 택시회사 등의 수소연료전지차를 보급할 때 하이옵사가 측면 지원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세계 일 위 해양플랜트 건조사인 현대중공업이 오는 십일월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는 제일 회 국제해양플랜트 전시회 오케이 이천십이에 참가하기로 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국내 최초로 열리는 이번 해양플랜트 전문 전시회에 조선해양 등 네 개 사업본부가 참여해 여섯 개 해양플랜트 모형과 한 개 실물 엔진을 전시할 계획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창립 사십이 주년을 맞아 이달 말까지 국내외 임직원과 가족들이 참여하는 봉사 대축제 행사를 펼칩니다. 함께 나누는 희망 이야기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행사에는 모두 백구십오 개 팀이 참가해 봉사 릴레이와 무료급식 등 다양한 행사를 갖습니다. 울산 상공회의소는 지식재산 전문가 양성을 위해 울산대학교와 공동으로 지식재산권 전문가 양성과정을 개설합니다. 이번에 개선되는 과정은 오는 삼십일 일부터 칠월 십이일까지 칠 주 동안 진행되고 지식재산권 기초부터 침해 판단, 특허 전략 수립 실습까지 다루게 됩니다.
울산신항 민자부두 노무공급권 문제가 오 개월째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항운노조가 어제로 예정된 재교섭에 참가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항운노조는 울산항만공사가 제시한 중재안이 노무공급권 해석에 차이가 있고 임금 수준도 다르다며 오늘로 예정된 교섭에 참가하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울산항만공사는 민자부두의 선박에서는 항운노조가, 육상작업은 태영이 맡는 것을 골자로 한 중재안을 제시했습니다. 올 들어 두 번째 야외에서 열리는 열린 예술무대 뒤란이 오늘 저녁 일곱 시 반부터 문화예술회관 야외 공연장에서 열립니다. 제이케이 김동욱의 사회로 진행되는 이번 공연에는 담다디의 인기가수 이상은과 힙합 래퍼 시모가 출연해 열정적인 무대를 선사합니다. 또 혼성 삼 인조 보컬 그룹 어반 자카파도 출연해 감성적인 멜로디를 들려줄 예정입니다. 울산시가 오늘부터 사흘 동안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회야댐에서 제한 차량의 통행을 단속합니다. 회야댐 주변 군도 제십팔 호 사 점 이 킬로미터 구간에서 실시하는 이번 단속은 유류와 유독물 그리고 특정 수질 유해물질 등을 수송하는 통행 제한 차량의 우회를 위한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월 십육일 수요일 ubc 굿모닝 울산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